반갑습니다. 두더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비트 하락 관점 업로드 해드렸는데 아직 하락 관점 변함 없습니다. 형님들. 영상 올린 시점에서 반등 좀 나와줬는데요. 왜 아직까지 하락 관점인지, 도대체 얘는 왜 금리 인하 한다는데 숏을 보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코인좀비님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저와 코인좀비님 텔레그램 관점 채널에서 scalping, 스윙 모두 관점 남겨드리니 입장하시고요. 텔레그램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 지난 영상에서 나갔던 관점이 오늘도 동일합니다. 형님들. 비트가 반등이 나왔죠? 그 이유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올렸다 라는 해석과 80K 인근이 order block과 피보나치 채널 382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단기 트렌드 라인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롱인가? 아닙니다. 아직 중기 트렌드 라인이 남아 있습니다. 126, 115, 107부터 올라오던 저항 구간이 있죠. 지금 여기를 가려면 못해도 95K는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를 돌파한다면 롱으로 가겠죠. 롱의 목표가를 잡는다면 트렌드 라인 돌파 이후에 첫 번째로 618 구간이고요. 그 다음 order block인 109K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단은 저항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숏을 보고 있는 거고, 80K부터 현재까지 물론 반등 많이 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장기적인 롱으로 전환이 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80K에서 급하게 지지가 나온 이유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더리움 얘도 비트 80K 찍는 시점에 FVG와 트렌드 라인이 있죠. 알겠는데 네가 숏을 보는 이유가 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비트로 돌아온다면 첫 번째로 힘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봉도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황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있죠. 일봉에서 보면 이게 형님들은 찐반등으로 보이시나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하고 말아 올리고 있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인 20일조차 돌파를 안 했죠. 그럼 이제 다음 무빙은 21선에서 저항 맞고 단기 이평선 데드 크로스 나오겠죠? 12시간을 봐도 마찬가지로 데드 크로스 예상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두 번째, 상승 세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여기서 올리려면 큰 이변이 일어나면서 상방세기 채널을 위로 돌파해 주어야 하고, 상방세기가 하락을 보는 이유는 상방을 만들어가면서 이동평균선들도 정배열을 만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추세 전환이 되면 정배열로 있던 이평선들이 역배열로 바뀌면 당연히 하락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상방세기는 하락의 확률이 높고 하방세기는 상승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계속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장기 프레임이 역배열을 만들어 버리면 지지 구간도 많이 없는 상황에서 엄청 위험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롱을 보는 게 손익비가 좋지 않다 생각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아직 하단에 FVG와 order block이 있다. 93K에서 MSS는 나왔고 하락 추세에 아직 있는 상황에서 아직 FVG를 못 벗어났죠. 그리고 82K에서 77K의 order block이 있습니다. FVG는 73K. Order block과 FVG는 회귀하려는 성질이 있는 걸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retest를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피보나치 채널 0.5가 뚫려버렸는데 제 경험상 보통 0.5가 뚫리면 추세 전환이 되고 236까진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236 구간까지 하락의 근거들이 많은 상황이고요. 또한 77K 트라이앵글 하단이죠. 그리고 75K에 피보나치 1.12가 있고요. 하락의 가속도를 보고 지지를 그때 가서 봐야 알겠지만 제 결론은 77에서 69K까지 지지 구간에서 하락 종결을 봐야 할 것 같고, 가장 유력한 구간은 1.12 구간 75K고요. 여기서 A파 종결을 시키고 그 다음 스텝으로 B파 109에서 111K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롱포지션 개미 형님들 어마어마하게 많이 탄 상황이라 한번 개미 털기는 해야 할 것 같고요. 12월 금리 인하 뒤에 다음 금리 인하 예상에 따라서 털어버릴지 바로 올렸다가 털 건지 결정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A파의 종결 구간을 찾아드렸고, 그렇게 해서 작은 프레임에서 A, B, C가 만들어진다면 109, 111에서 B파 종결이 나온다면 그 다음은 55, 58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간다면 28년도까지 150K 이상을 노려야 하겠죠. 너무 많이 빼버려서 이번 시즌에 150K 힘들 것 같네요, 형님들. 실시간 브리핑은 텔레그램 통해서 남겨드릴 테니 텔레그램 들어오시고요. 텔레그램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